아, 오랜만에 봤는데 더 잘생겨졌다고? 아, 뭘 그런 말을 해. 평상시에 있는 대로 그냥 나온 거야. 변우석보다 잘생겼다고? 그대는 선물이 량아!
예쁘다, 자기야.
아, 진짜?
응.
변우석보다 더?
그건 아니지. 선 넘지 말자.
아, 개빡치네. <laughs> 안녕하세요, HANS입니다. 오늘은요 진짜 오랜만에 여자친구랑 데이트하는 날인데요. 지금 설 연휴가 끝나가지고 여자친구 못 본 지 거의 한 일주일 정도 됐거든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몰골이 지금 말이 아닙니다. 그래서 오늘 이쁘게 이렇게 메이크업도 하고 멋진 옷 입고 미용실 가서 머리도 이쁘게 자른 다음에 여자친구와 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수염을 일주일 동안 안 밀어봤어요. 이 수염이 얌체같이 나더라고요. 몰랐습니다. 지금 눈썹도 지금 정리를 안 해가지고 꼴보기 싫거든요. 이거부터 먼저 정리하고 씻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쿠팡에서 10,000원 정도 해서 샀고요. 이게 미세한 털을 뽑을 수 있는 쪽집게라서 진짜 잘 뽑히네. <clears throat> 다 뽑았습니다. 한 3분도 안 걸렸어요. 진짜 빠르죠? 근데 제가 또 수염이 많이 난 체질 아니긴 한데 숙달되면 진짜 빨리 끝납니다. 인그로운만 조심하면 제 일주일 동안은 뽀송해서 진짜 좋아요, 뽑는 거. 눈썹 주위에 잔털은 일단 쪽집게로 좀 정리를 해주고요. 아, 이 뾰루지 올라온 거 킹받네 진짜. 긴 것들은 가위로 이렇게 정리를 해줄게요. 이제 코털 정리 들어갈게요. 오, 시원해. 오! 자, 저는 이제 얼굴에 있는 털들을 모두 깔끔하게 다 정리를 해줬고 이제 빨리 씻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말끔하게 씻고 왔고요. 또 샤워하면서 몸에 있는 털이란 털은 싹 제거하고 왔습니다. 지금 한 1kg 정도 아마 줄었을 거예요. <clears throat> 자, 머리는 좀 이따 이제 미용실 가서 이쁘게 자르고 그 다음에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지금 피부가 너무 땡기기 때문에 스킨케어 먼저 해주겠습니다. 좋다. 좋다, 좋다. 이 생명감을 불어주는 이 느낌 너무 좋습니다. 자, 여러분 수분 관리는 잘 해주고 계신가요? 이 수분 관리가 진짜 중요합니다. 특히 남자분들은 이 수분 관리만 잘해줘도 트러블, 모공, 과잉피지 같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피부 고민들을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원래 기초 케어는 두 개는 발라서 꼼꼼히 케어하자는 주의인데 사실 아침에 바쁠 때나 운동 갈 때는 여러 개 덧바르는 거 좀 귀찮을 때가 많습니다. 그래서 제가 요즘 잘 쓰고 있는 제품이 토리든 다이브인 포맨 올인원 제품이거든요. 이게 진짜 괜찮은 게 뭐냐면 이거 하나만 발라줘도 추운 겨울 날씨에 러닝을 해도 얼굴이 하나도 땡기지가 않습니다. 그만큼 수분이 짱짱하고 흡수력이 진짜 좋아서 겉만 번들거리는 게 아니고 진짜 속부터 수분이 채워지는 느낌입니다. 여기에 또 남자 피부 맞춤으로 5D 복합 저분자 히알루론산이 들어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제 속보습이 부족한 남자 피부에 맞춰서 흡수가 좀 더 잘 되도록 크기가 다른 히알루론산 성분을 좀 더 강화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또 제형이 이렇게 무거운 크림 제형이 아니고 촉촉한 플루이드 제형이라 끈적임이 없고 발림성이 진짜 좋습니다. 이 집이 왜 이렇게 잘하지 하고 좀 알아봤거든요. 근데 이 토리든 다이브인 라인이 수분으로 3관왕을 했더라고요.
바를 때 꿀팁을 좀 알려드리자면 일단 제품을 손등에 좀 짜주고요. 그리고 손가락에 적당히 묻힌 다음 얼굴 결대로 이렇게 얇게 펴 발라주면은 발림성도 좋고 이 흡수력이 진짜 미쳤습니다. 와, 이거 바르자마자 끈적임 없이 바로 흡수됐습니다. 오씨, 촉촉한 거 보소. 근데 나는 단 하나로 끝내는 건 좀 아쉽고 단계별로 꼼꼼하게 케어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지만 확실하게 속수분과 쿨링 케어를 끝낼 수 있는 토리든 다이브인 포맨 스킨앤 젤로션이 기획 세트로 구성되어 있으니 본인 취향에 맞게 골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제가 사용한 토리든 다이브인 포맨 올인원 제품이 대용량 기획 세트로 본품과 미니어처가 증정되는데 총 용량 220g을 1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구성이니까 구매하실 분들은 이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. 아, 근데 지금 늦어가지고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빨리 미용실 가서 머리부터 일단 만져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속이 다 시원해요. 혹시 탈모약 드시나요?
네, 저도 한 2년 반?
아, 역시. 어우, 선배님이시네요.
저 모발이식도 하고.
아, 네. 뭐야? 머리만 했는데도 너무 잘생겼는데? 매장 안에서 급하게 <clears throat> 화장을 좀 해봐야겠다. 저도 지금 오랜만에 화장이거든요. 이제 피부 커버 먼저 해주겠습니다. 이게 티리티리 쿠션인데 이거 괜찮더라고요. 이게 안 무너져요. 피부 표현도 너무 좋고 또 매트한 편이라서 기름지지도 않고 너무 좋아요. 자, 메이크업까지 끝냈고 마지막으로 간지나는 코트를 한번 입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뭐라고? 아, 오랜만에 봤는데 더 잘생겨졌다고? 아, 뭘 그런 말을 해. 평상시에 있는 대로 그냥 나온 거야. 변우석보다 잘생겼다고? 그대는 선물입니다. 자, 이제 진짜 만나러 가볼게요. 응? 저 차인가? 응? 령이다. <laughs> 령아! <laughs> 오랜만이야. <gasps> 진짜 오랜만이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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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귀엽네.
머리 잘 잘랐어?
응. 예쁘다, 자기야.
아, 진짜?
응.
어? 자기 표정이 <laughs> 찐인지 아닌지 알 수 있거든.
왜?
너는 가짜인 것 같은데.
찐이야? 가짜야? 아니야, 근데 머리는 진짜 예쁘게 된 것 같아.
어.
근데 이제 스타일링을 자기가 해야겠다.
그래?
응. 자기 근데 왜 이렇게 야비였어?
어. 나?
응.
아, 그래? 일주일 동안 널 못 봐서 그런가 봐.
넌 여전히 예쁘구나.
뿌잉뿌잉.
오늘 완전 우와, 야, 너가 예쁘다.
너무 예쁘게 입었어. 자기 오랜만에 만난다.
<laughs> 오랜만에 그거 할까?
뭐야?
량커벨.
아, 너무 오래됐다.
아, 너무 오래됐나? 아, 너무 오래됐나? 아, 이제 나이도 먹었고 벌써 30이니까.
서른 아니고 곧 있으면 40시.
<laughs> 아, 무슨 벌써 40이야. 오늘 너무 예쁘다 근데.
자기 예쁘다.
목티 입을만 하네. <laughs> 그래?
예쁘네.
변우석보다 더?
그건 아니지. 선 넘지 말자.
아, 개빡치네. <laughs> 어? 아, 이거 산 샤넬이구나. 샤넬 목걸이.
예쁘지?
<gasps> 너무 예쁜데 이거?
제 OOTD 컨텐츠인가요? <laughs>
근데 얘보다 더 빛나는 건 네 얼굴이야.
내 얼굴?
아, 근데 진짜 예쁘다. 오랜만에 봐서 그런가? 데이트하자. <laughs> 오랜만에 이 텐션이네. 가자.
자기가 너무 배고파.
맞아. 먹으러 가자.
나머지 하나는?
자기는 Gold sweet honey corn 이런 거 진짜 싫어하잖아, 그지? 맞아?
그거 먹고 싶었는데 나.
<laughs> 그니까 이런 거 아니야.
그런 거 진짜 싫어하잖아 나.
나도 딱 이거 눈에 보였어.
아니 방금 그거 제일 그런 거 진짜 싫어하잖아.
아니야.
와, 냄새 미쳤다.
냄새. 역시 갓 나온 게 맛있어. 나 너 없으면은 잘 못 먹어. 진짜로. 근데 넌 나 없으니까 <laughs> 잘 먹는다.
응.
살이 포동포동하다. 아, 얼굴 때까지 좋아 보인다. 포동포동한 건 원래 자기 포동포동해. 아, 애기같이 포동포동한 거. 그러니까 느낌이. <laughs>
진짜 살쪘어?
어? 아니 근데 하나도 안 쪄가지고. 아, 왜?
아, 입꼬리 실실 올라가는 입꼬리 킹받는다.
뭔가 이렇게 걸으니까 겨울 데이트하는 것 같다.
응, 진짜. 오늘 날씨가 이 약간 선선한 그 찹찹한 그 겨울 공기를 느끼기에 딱 좋은 정도야.
맞아. 추운데 춥지 않은데 추워.
어.
이 뭔 개소리야!
근데 춥지 않아. 지금 연기 나오거든?
자기야.
어? 좋아?
아!
<laughs>
우리 타로 보러 갈래? <laughs> 새해 기념.
어? 재밌겠는데?
새해 기념.
어? 재밌겠는데? 타러 볼래?
타로 봤는데 우리 커플이 안 좋은
아, 재미로 보는 거지. 재미로 보는 거지. 설마 헤어지기까지 하겠어?
볼게요.
아!
이 카드 나오죠?
뭐야? 이 카드가 뭐예요, 근데 정확히?
뭐 데빌이요.
데빌인데요, 데빌?
데빌 카드가 약간 마약 같아요. 중독 같아요.
아. <laughs> 아, 잠깐만.
막 이런 느낌이에요. 끊지 못하는 이런 부분들이 있는 거야, 서로.
덥네? 좀 벗을게요.
약간 마약 같은 거 있죠.
아, 그쵸.
아, 그럼 제가 약간 마약 같은 존재.
응, 응, 응.
마약 같은 여자지.
응, 응. 근데 왕들이 4명이 나오거든요. 그 4명 중에서 가장 이상적인 왕이에요.
우와!
응.
정직하고요. 성실하고요. 열정도 있고요. 연애를 예쁘게, 재밌게, 책임감 있게 끌어갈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나와요. 근데 이 남자는 얘 복도 있고 그다음에 책임감이 있다는 게 가장 중요해.
오, 멋있지?
오, 맞다, 맞다.
이 관계를 끌어갈 수 있는 책임감이 있겠다. 이게 막 궁합자처럼 나는 너무 좋다. 이 사람들은. 그러니까 당연히 8년을 만났겠죠?
나를 어떻게 생각할까?
아주 깊은 마음이에요. 조금 애기 같다?
뭐라고요? 저요?
애기 같대.
애기 같다고요?
응, 응.
<laughs> 야, 너 나 베이비라고 생각해?
어, 좀,
좋은 말로 애기고 애 같다는 거죠.
그쵸. 애 같다.
아, 애 같다.
우리 언니는 굉장히 칼 같아요. 우리 반대로 우리 언니가 T라면 우리 오빠는 F에 가까울 거예요.
맞아요, 맞아요. F예요.
응.
<laughs>
그러니까 하나 물어볼게요. 우리 이제 결혼을 할 거잖아.
네.
결혼을 하기 전에 우리가 내가 카드는 이 카드는 임신의 카드가 나와서 그래요.
<laughs> 임신카드 나왔다고요?
응, 응. 엄마가 되잖아.
<laughs> 절대 안 돼. 애기가 보이면 안 돼요, 선생님.
왜?
왜?
왜? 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 아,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어요. 진짜 맛있겠는데?
진짜. 나 침 고여.
그니까 비주얼 봐.
맛있다. 맛있다.
맛있다. 이제 영아, 내 나이가 몇 살인 줄 알아?
마음.
아, <laughs> 왜 자꾸 진짜 오해하신다고 마흔이라고 생각한다고.
마음 맞습니다, 여러분.
아니라고. 이거 언제까지 하는 거야?
죽을 때까지.
죽을 때까지?
자기 머리 다 흰머리 돼도 이거 계속 할 거예요.
좋아.
<laughs>
<laughs>